됐다. 다 됐지? 아, 뭐 설정이 왜 이렇게 많아. 게임 좀 하자. 어? 스맵님이다. 맞지, 이거? <laughs> 최근에 만났었는데, 와, 또 만났네. 아, 제이스 밴 풀었는데 하필 제이스로 만나네. 할부 뭐 어쩌라고? 내가 할게. Let's go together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언제? 몇 분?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오케이, 박아줬다잉. 이겨줘. 맵이 가려지나? 이거 맵 가려야 되는데. 티어 이제 좀 높아서. 오케이, 이 정도 가리면 되겠지? 저 그거저고 쭌봉망님. 초반에 어떻게 하시려나 게임을? 아, 이거 안에 모자라도 써야겠어요. 뭐 너무 대가리를 눌러가지고. 자, 이번 판 상대는 탑 제이스고요. 파일럿은 스맵님입니다. 스맵님. 네. 나는 미니언과 싸워. 어? 아! 아.
퍼스트 블러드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스맵님 만났는데. 어씨, 개노잼.
소환사 한 명이 게임.
GG. 아, 꿀잼판이었는데, 이거, 씨. 까비? 하이요. 누구심? 오, 카서스킹. 내가 와드 해줬다. <laughs> 정글이 잘해야 되거든. 응? 정글이 게임을 한단 말이야, 결국에. 정글을 키워야 돼. 맞죠? 인정? 어차피 정글 게임이야. 찐 나무네. <laughs> 어린이집에서 <laughs> 그거 공연하는 거. 맞죠? 공연하는 거. 원래 그 정도로 이타적인 와드는 안 해주는데. 어? 좆됐는데? 왜 이렇게 딜이 안 나오냐?
퍼스트 블러드.
이 새끼 뭐야?
적을 처치.
아, 이게 내 입에? 플래시 해야겠는데? 오, 조합이 개쓰레기야. 이거 왜 들어간 거야? <laughs> 끝이 안 난다고? 눌리지도 않네요. 집에 나무는 없음. 아쉽게도. 조그만 나무 하나 있긴 한데. 이거 <laughs> 이거 하나인데. <laughs> 어쨌든 식물이니까 친구 아니야? 식물이니까 그래도 그거 시너지는 받을 수 있지. 어? 롤체 시너지. <laughs> 자, 보자. 이러면 그브가 내리니까 내가 좀 위험하겠다. 같이 맞춰주면서. 야, 다 뜯겼는데? 우리 그브? 사람이 좋아 보이네. <laughs> 근데 얘는 사실 복수귀라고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 마오카이는? 복수의 화신.
적 triple kill.
GG.
얘 뭐해? 아, 풀이 없네. 우린 달려간다. 얘 노플 아니야? 맛있게 먹어?
처치했습니다.
이 새끼 뭐해? 개빌런인데? 자, 라인 땡겨지니까 집 짓고. 자, 그냥 비스킷 팔고 연운 사서 갑시다. 요거 제이스 상대로는 덤블조끼 가면 좋아하거든요. 아, 근데 착취 아니어도 덤블조끼 괜찮을란가? 착취면은 좀 피업이 있어가지고 덤블조끼 가긴 하는데 원래. 근데 어차피 혹한의 손길 가기 전에 AD 방어력은 필요해서 이렇게 Q 피해주면서. 이 새끼 뭐야? 뱀이 왔네? 네 얼굴이다 이 생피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뒤틀린 전진. 뭐야 이 새끼? WQ 돌면 잡겠는데 내가? 알아? 근데 뭐 굳이 안 잡아도 된다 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아니 뱀술 그냥 담가버리고? 이 새끼 왜 깝친 거야? 이해가 안 되는데? 이거 좀 튀어나진 것 같은데 이번 판? 될각이 아니었는데 왜 나한테 억지를 부렸지? 아, 이 새끼 뭐야? 족고수인데? 뭐야? 이거 한번 도는데? 풀 잘아 맡길 수 있겠다. <laughs> 존마. 이거 두부 부르면 안 되나? 자, 아리까리하게 해놓고 <laughs> 다 죽여줘. <laughs> 레전드네. 찐망난인데 그냥? 다 먹어. 대포는 안 된다. 응차. 종하. 어우씨. 밥 해먹을 밥 냄새 너무 많이 나네. 자, 대자연의 마술. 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 새끼 근데 좀 이상하다 하는 게. 야, 이래놓고 이거 정복자에다가 저거 뭐야, 저걸 간다고? 세상 편하게 하는데 게임 이기네. 나도 저렇게 하고 싶다. 아이고 참, 이거 쉬운 소리 하시네. 나도 얼마나 이 인고의 시간을 겪었는데.
근데 원래 lol이 뭐 인생사 새옹지마, 어? lol 생사 새옹지마 아니야. 좋은 날도 있으면 안 좋은, 저거 슬픈 날도 있는 거지. 계속 잡았는데 내가? 어이야. 으쌰. 묘목 맞춰서 패시브 쿨 돌려주면서 둥글게 둥글게. 이 새끼 포기했다. 뭘 봐. 이게 왼쪽이 오른쪽이 진짜 같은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, 이거 짭이다. 피 많이 까이는 거 볼까? 이거지. 왜 잘생긴 얼굴 냅두고 나무가 되셨나요? 아니, 나무 입어도 썩 나쁘지 않잖아, 이 정도면. 이 정도면 나무 중 상위 몇 프로 뭐 그런 거 아니야? <laughs> 뭐 상위 몇 프로잖아. 자, 묘목 던져주면서 후컴은 아니고 듀얼 모니터? 어? 나 벽공 당했다. 뺀다고? 왜 가야지, 가야지. 반드시 가야지. 내 체급이 좋은데 지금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우, 이걸 따인다고? 밑에서? 저기 찐인데. 아, 누가 터뜨렸어? 퍼킹. 그냥 대자연의 마수. 니가 뭘 할 수 있는데? 공쓰게? 이거 부수자 이거. 그냥 이렇게 해서 bottom까지. 샤코 정글 통제. 그냥 이거야. 신속시 신고. 여기서 돌거북까지. 오야, 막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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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아. 오, 존맛. 지렸다잉. 그럼 바로 가자 이거. 아이, 공이 다 왔다 나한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 부수자. 이게 뭐야? 오! 아, 죽진 않았겠다. 쫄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야, 저걸 못 죽여? 오줌빨 보소? 감사합니다. 이거 뱀이 나를 이길 수가 없었는데? 어? 오. 오, 이 새끼. 와. 와, 와, 와. 와, 어떤데? 뭔데? 와씨. 오, 이 생피야. 아! 억울해. 어, 개사기야, 저거. 레드 먹힌 거 아니야? 뭐야, 이거.
야, 좆됐다, 얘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얘 노플 아닌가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 내가 시야 뚫어줘야겠다. 이거 자꾸 이거 물린다 우리 팀. CS 먹지 말고. 진짜 근데 솔랭은 CS 먹을 시간이 없네. 야, 넘어왔다 이거. 와, 저 새끼 잘하네. 맛있게 하네. 자, 싹 갈라주면서 상대를 바루스까지 대자연의 마수 슝. 어? 아, 풀 쓸 거야. 아니, 왜 나한테 날려 얘는? 야, 우리 밀린다 슬슬. 제라스 poking을 못해가지고. 이 새끼 매자이를 왜 사는 거야? 야, 그럼 쓰겠다 이거. 라우마? 오케이. 쟤네 저거 했으니까 빼면서 하자 그냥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우, 라스라스 제라스야 제발. 왜 이러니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우! 죽었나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쫓아갈 법한데 이거? 난입 안 터졌어 쟤? 아! 이거 플래시로 Q 피하고, 어! 오, 고수인데? 짭이다 이거. 아우, 풀 좀 그만 아껴야겠다 그냥. 씨발 박아야겠다. 힐을 딸 수 있으면. 내가 안 해주니까 애들이 뭘 못하네. 한 공 받고 싶은데? 들어가자 이거. 어, 이게 안 닿는다고? 이렇게 쫓기만 해도 좋아. 오케이, 씹었다. 아! 되겠냐? 나 세계수인데. 친구야? 계속 패시브 쿨 돌려주면서. 절망 뭐 꽤 한 거 같긴 하네. 아, 근데 이거 소생이 그냥 고트인데 아무리 봐도. 이거 600, 1300, 2600. <laughs> 이게 어떻게 2600, 700이나 찍히냐? 이거 뻗길 수 있나? 어, 뻗겼다! <laughs> 이거지. 뭘 보노 얘들아. 이거 이거? 그렇지. 야, 이거 미니언 살려야 돼.
이거 근데 왜 이렇게 깝치냐 얘네 이제 보니까? 새끼 이제 보니까 계속 깝치네. 아, 님 뭔데 루스야. <laughs> 아따 씨다씨 죽겠는데. 날 죽이지 못하는 고통은 나를 강하게 만들 뿐. 바로 소생. 계속 QE 돌려주면서 패시브 쿨 빨아주고. 어? 새끼들아. 야, 나 죽었다 이거.
탑을 파괴했습니다.
으이야. 도와주지 좀.
탑을 파괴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
<laughs> GG.
도저히 막을 수 소환사.
캐리. 마 어떻게 죽일 건데. 야, 개 잘해줬네 이번 판은 근데.